안녕하세요. 동수원초등학교 다니는 열한 살 최여원입니다. 한 세네 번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필요할 때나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사줘나 이거 해줘 할 때요. 음, 오늘 밥 뭐냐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 안 하는 것 같아요. 다정한 말투는 아니고 화난 말투예요. 음, 서운해요. 아니요. 아빠는 초등학생들 이해도 못하고 그러니까. 그건 아닌데 그렇게 또 많이 하고 싶진 않아요. 어, 아빠가 오, 오늘 아침에 아빠가 잘 때 이거 사달라고 말하긴 했는데 아빠가 그냥 무시하셨어요. 기분 나빠요. 다정한 말투식으로 잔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나이는 마흔일곱 살이고 어, 세 자녀를 둔 사십 대 가장입니다. 대화는 그렇게 많이를 안 하고 있어요. 코로나로 집에 있다 보니까 핸드폰 많이 보고 유튜브만 보고 공부를 안 하니까 핸드폰 좀 적게 봐라, 그런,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있어요. 네, 훈계적으로. 잘 안 통하는 것 같아요. 아이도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아빠랑 얘기하는 거 잔소리로 들리고 그래서 얘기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어우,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. 대화를 하게 되면. 애가 감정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화를 내고 뭐 이렇게 막 얘기하고 말도 그냥 기분 나쁜 말을 막 던지다 보니까 그런 게 좀 내가 교육을 내가 잘못 시켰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차라리 크게 얘기를 안 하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세 자녀를 둔 마흔일곱 살 최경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동수원초등학교 다니는 열한 살 최여원입니다. 어, 말을 하는 시간이 좀 늘어난 것 같아요. 지금은 화도 별로 안 내시고 그런 것 같아요.
음, 뭐 먹었냐, 어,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.
네, 전보다는 조금 더 길어진 것 같아요. 예전처럼 좀 크게 화내고 혼내고 그러진 않고요. 어느 정도 아이의 좀 입장을 생각해서 아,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최대한 자제해서 말도 좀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보통 학교 가서 뭐 친구들하고 뭐 노는 얘기, 그 다음에 뭐 놀이터에서 어 뭐 친구들하고 뭐 하고 노냐, 그리고 음악은 가수들, 아이돌 뭐 좋아하나, 뭐 이런 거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 음, 기분 좋아요.
책을 읽고 나서 좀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. 그동안 내가 아이들한테 내 감정대로 어, 아이들의 어떤 심리 상태를 읽지도 못하고 내 느낌 그대로 그냥 너무 직설적으로 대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책을 읽고 나서는 어, 아이의 어떤 아이가 원하는 그런 생각 같은 거를 좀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이를 좀 더 생각을 해서 다가가야 되겠구나, 마음을 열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들었어요. 지금은 예전처럼 막 화내고 좀 훈계식으로 얘기를 안 하다 보니까 아이도 좀 마음을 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면 애도 잘 받아주고, 예, 전보다는 좀 분위기가 좋아진 것 같아요. 이 나이 때 한 삼, 사십 대? 보통 아이가 초등학생이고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 중에서도 음, 약간 성격이 외골수적이라든가 어, 자기 의견만 내세우는 사람들, 예, 약간 좀 고압적이고 강압적인 사람들 성격상 그런 사람들 읽으면 좀 많은 음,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여원아, 아빠, 어, 여원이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 어, 예전처럼 잘 지내보자, 아빠랑.
음,
응, 아빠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응, 응.
아빠 안녕, 나 여원이야. 어, 아빠가 옛날에 나한테 잘해주고 그랬는데 내가 이제 나이가 많아지면서 <laughs> 아빠한테 짜증을 냈던 것 같아. 내가 미안하고, 어, 여행 갈 때도 되게 재미있고 하루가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게 재밌게 하루 보내자. 아빠 사랑해.
안녕, 여운아. 아빠야. 음, 여운이가 아기 때 이쁜 얼굴로 아빠 웃어, 웃어주면서 지내, 지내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한 살이 돼가지고 시간이 참 빠르다는 걸 느껴. 그동안 아빠랑 여행도 다니고 어, 맛있는 것도 사 먹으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너가 이제 클수록 사 학년이 되고 그러, 그러면서 이제 아빠랑 좀 멀어지는 걸 느꼈어. 대화도 많이 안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너와 대화할 시간도 많이 없어지고 어, 좀 많이 예전에 너와의 좀 다정했던 그런 시절들이 그립기도 하고 그래. 그리고 요 근래 아빠가 니한테 뭐 화도 내고 뭐 좀 나쁜 말도 하고 그랬던 건데 그건 아빠가 되게 후회도 많이 하고 앞으로는 그렇게 화 안 내고 좋게 얘기할게. 아빠도 항상 여운이 생각을 좀 많이 해서 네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아빠 욕심대로 아빠 의견만 내세우지 않고 잘 얘기를 할게. 화도 많이 안 내고 또 다정하게 얘기도 하고 앞으로 아빠랑 또 사이좋게 잘 지내고 어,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좀 사 먹으러 다니고 그렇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. 아빠는 아직도 여운이 아기 때 모습처럼 이뻐하고 어, 말은 못해도 많이 사랑하는 거거든. 하여튼 앞으로도 잘 지내자, 여운아. 사랑해, 아빠가.